어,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이 있었어? 이번 전시에서?
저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이 저기 제목이 사람들이 많은 거였는데 좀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을까?
그림에 대해서 설명하자면은 각자 그동안 유명했던 사건들, 사건 사고들과 주변에 아는 사람들을 그림에다가 담은 작품이었는데 그게 좀 저와도 많이 연관돼 있어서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지금 우리 민찬이가 말한 그림은 Lee Jeongseong 작가의 우아한 세계라는 그림이야.
네.
민찬이가 말한 것처럼 이 그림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실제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영화나 뉴스, 소설에 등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 우아한 세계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
우아한 세계를 집에서 처음 봤을 때 이제 진짜 우리 주변이 우아하다고 잘 표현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림을 보면은 제가 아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첫 번째 그림에는 시지포스 있었고 두 번째 그림에는 이제 그쪽
하계사님도?
네, 항해사님과 저희 어머니도 계셨거든요.
네, 민찬이가 말한 것처럼 Lee Jeongseong 작가는 자신의 삶에서 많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나 어떠한 사건을 캔버스 안에 재구성하면서 마치 그것이 각각의 캐릭터가 살아있는 것처럼 표현을 하는데, 우리 우아하다는 말은 평소에 어떨 때 쓰는 말이지?
저는 주로 외모를 갖고 우아하다고 하는데 때로는 내면을 갖고 우아하다고 하기도 하죠.
그럼 우아하단 말은 좋은 표현일까 나쁜 표현일까?
저는 우아하다라는 단어에 대한 가치관이 약간 좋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뭔가 아름답거나 또 예의 바르고 멋진 사람을 봤을 때 우아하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그림 속에는 사실 우아한 모습만 있지는 않아, 그치? 서로 싸우는 사람들도 있고 또 오징어 게임 같이 잔인한 영화의 한 장면도 있는데 왜 Lee Jeongseong 작가님은 이 작품 제목을 우아한 세계라고 붙였을까?
우아, 네. 저도 집에서 제목을 보면서 그게 좀 의문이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사건 사고들이 모여서 더 우아한 지금의 세계를 만들고 있지 않나 싶어서 우아한 세계로 제목을 짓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이번에 전시에서 보면서 좀 재밌다고 느꼈었던 부분들 있을까?
이번 전시 보면서 재밌다고 느꼈던 부분은 이제 저기 런닝머신과 앞에 돌을 매달고 있는 그림이었는데요. 그 런닝머신이 왜 있나 어머니께 물어봤는데 런닝머신이 끝없이 돌을 올리는 시지포스를 형상화한 거라 하셨고 앞에 돌이 줄에 매달려 있는 게 보였어요. 네.
그 작품이 왜 인상 깊었어?
그 작품을 보면서 시지포스를 굉장히 간접적이지 않고 아, 간접적이게 잘 표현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미술관에 자주 온다고 했는데 미술관에 오면 어떤 것들을 주로 기대하게 되는 걸까?
어, 이제 미술관에 오면은 고정적인 작품도 있지만 매년 매주 바뀌는 작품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볼 때마다 새로운 것을 배우니까 그게 좀 즐겁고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구도 낙오하지 않을 항해를 열심히 하고 있을 여섯 분의 작가님들께 또 같이 항해를 하고 있는 민찬이 입장에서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
앞으로도 낙오하지 않고 잘 항해하며 아, 잘 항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